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함께 읽겠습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멘. 네, 오늘은 우리가 함께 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아, 가인과 아벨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이 아브라함이나 다윗의 이야기를 아는 것만큼 많은 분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많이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가인의 이야기는 많은 예술과 문학 작품의 모티브가 많이 되었습니다. 인류의 첫 어, 예배, 그러나 거절, 그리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분노와 어, 시기와 그리고 살인에까지 이르는 모습을 성경은 가감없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성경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김을 당하고 난 후에 그들의 삶을 자세하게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아, 이들의 정확한 시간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제 동산에 쫓겨난 후에 곧바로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첫 소산을 드렸다라는 이야기로 진행이 되는 것이죠. 아, 아담과 하와가 쫓겨난 뒤로 어떤 생활을 하였는지, 그리고 얼마만큼의 시간이 흐른 뒤에 가인을 낳았는지, 그리고 가인과 아벨이 각각 농사를 짓고 양을 치는 일을 얼마만큼의 시간이 흐른 뒤에 하나님께 첫 제사를 드렸는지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습니다. 가인이 드린 땅의 첫 소산을 드렸다고 하는데 정말로 가인이 처음으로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농사를 짓고 첫 소산을 하나님께 드렸을까? 잘 모르겠어요. 아벨이 처음으로 아, 그동안 아무도 하지 않았던 그런 양을 치는 일을 하고 그 양이 처음으로 낳았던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렸을까? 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아담과 하와도 농사를 지었을 거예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도 양을 쳤을 거예요. 그리고 그, 그 대를 이어서 가인과 아벨도 양을 치는 사람으로 또 농사를 짓는 사람으로 살아왔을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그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첫 예배를 드리는 장면, 어, 우리가 이 장면을 함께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쫓겨난 후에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것처럼 보입니다. 단절된 것이 아니라면 아담이 농사를 짓고 그의 소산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야죠. 근데 그 내용이 안 나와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 내용이 성경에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이 제사를 가인과 아벨이 처음으로 드렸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에 하나님과 완전한 단절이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제사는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하나님과의 소통을 의미합니다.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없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에 반드시 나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집에서 드리는 개인의 경건의 시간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받기 원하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드리지 않던 제사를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처음으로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인류가 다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된 것이죠. 다시 하나님하고 연결되는 그 놀라운 시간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많이 좋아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이 예배를 얼마나 기다렸었을까요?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러 나온 당신의 자녀들이 얼마나 이뻐 보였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가인과 아벨의 제사 중 누구의 예배만 받으셨나요?
아벨의 예배만 받으셨어요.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았습니다. 다시 하나님과 만나는 그 중요한 자리에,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자리에, 아유 하나님 그냥 가인의 예배도 좀 받으시지, 그냥 하나님 좀 두 사람 다 예배를 받으시지. 그런데 하나님은 냉혹하게 아벨의 예배만 받으십니다. 우리 성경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하나님은 왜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을까? 하나님은 왜 가인의 예배를 거절하셨을까? 여러분, 오랜 시간이 흘렀고 단절되었던 그들의 관계가 회복할 수 있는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냉정하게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정성이 부족해서일까요? 아니요. 여러분, 어, 농부들에게 찾아가셔서 한번 여쭤보세요. 일 년 동안 씨를 뿌리고 땅의 소산을 얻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정성을 다하지 않으면, 일 년 동안 그 정성을 다하지 않으면 땅의 소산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이 가인의 예배가 거룩한 제물이 아니어서요? 소나 양이 아니어서? 피 흘림이 없어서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모세의 제사법 중에 곡식으로도 드리는 제사법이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이것들 때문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을까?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여러분, 가인의 이름의 의미가 무엇인 줄 아시나요? 가인의 이름의 의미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아벨의 이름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아벨의 이름의 의미는 공허하다입니다. 허무하다입니다. 땅의 티끌과 같다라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이 자녀들의 이름에는 부모의 삶이 반영되어 있는 거예요. 분명 가인의 이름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아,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이다. 그러나 왜 아벨의 이름은 공허하다, 허무하다일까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물론 그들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그들의 관계가 그만큼 멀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겠지만 아마도 첫째 아들 가인 때문인 것 같아요. 그 첫째 가인을 통하여서 둘째 아들의 이름이 정해진 것이 아닐까. 첫째 아들을 키우다 보니 너무 공허한 거예요. 너무 허무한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 자녀를 가지신 분이 있나요? 우리 부모님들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농사 중에 가장 어려운 농사는 자식 농사다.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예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가인이 살아가는 그 삶을 보니까 너무 공허한 거예요.
우리의 예배는 단순히 예배가 얼마나 좋은 것으로, 얼마나 아름다운 것으로 그날 가지고 나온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또 하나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가인의 삶인 거예요. 어, 아벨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벨이 제사를 드릴 때 아벨과 아벨의 제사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거절할 때는 가인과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들고 나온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마음, 하나님께 드리는 아름다운 제물들, 그 순간에 드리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게 아니라 그의 삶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벨의 삶을 받으시는 거예요. 가인의 삶을 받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세월이 지난 후에라고 되어 있어요. 이 세월이 지난 후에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시간이 흘렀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어로 본다면은 정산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세월이 지나고 가인의 삶을 정산하여 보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가인의 삶을 정산하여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하나님은 다 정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들을 종합해서 보면 아담과 하와는 가인을 낳고 기르면서 인생의 허무함과 공허함을 맛보게 된 그 이유, 그것은 가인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두 번째 한번 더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요. 우리 두 번째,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를 받지, 받지 않으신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 성경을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입니다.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아멘. 가인과 아벨의 제사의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앞서서 이야기했죠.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난 후에 하나님과의 단절이 됐었어요. 하나님과 더 이상 소통이 없었던 그 시간들이었어요. 그리고 그 시간이 흘러서 아담과 하와에게 자녀들이 태어납니다. 가인이 태어났고 아벨이 태어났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가인, 여러분이 가인과 아벨을 낳았다라고 쳐보십시다. 여러분 어떤 이야기 하실 것 같은가요? 가인에게, 아벨에게. 얘들아, 예전에는 우리가 에덴 동산에 살았어. 하나님하고 늘 동산을 거니며 살았단다. 이 얘기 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에덴 동산이 어떤 분인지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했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에덴 동산의 이야기를 들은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에 대해 존재를 알아요. 분명히 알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각각 다르게 성장합니다. 가인은 어쩌면 자기네들의 터전을 쫓아내는 하나님에 대한 분노로, 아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반응한, 그렇게 자라난 사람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음은 이 믿음이 생겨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관계예요. 나와 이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믿음은 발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벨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 믿음과 신뢰가 더욱더 깊어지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아벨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것은 아벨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깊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에덴 동산에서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쫓겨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그 십일 장 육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라고 이야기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한다. 아벨은 믿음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쁘게 아벨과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할지라도 그들이 평생을 임신하는 고통과 평생 수고해야 되는 노동에도 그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었기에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의 삶이 거룩해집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부족해질 때 우리의 삶은 죄와 점점 더 가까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를 기뻐하시고 아벨의 인생을 기뻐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관계가 없는 가인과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아니하고 반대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믿음으로 나아간 아벨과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생의 날들을 보고 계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이 예배 여기서의 모습만 보고 여러분 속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이곳에 와서 간절히 예배 드리는 모습, 찬양하는 모습, 손 들고 주님을 부르는 모습 아니요. 하나님은 그런 모습이 안 좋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매일의 삶을 정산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라면, 그분을 향한 신뢰가 있다라면 여러분, 우리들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임을, 예배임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 기억해야 될 것이 있죠. 바로 가인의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지 아니셨을 때 이 가인이 어떻게 행동을 했는가? 아벨을 쳐 죽입니다. 말 그대로 쳐 죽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예배의 주제가 오늘 첫이에요. First. 네, 저기 한번 포스트를 보시면 이렇게 가장 첫 것, 그죠? 우리 아이가 태어났을 때 첫사랑, 이런 예배가 주제인 걸로 생각을 하시죠. 네. 저도 이 예배의 주제를 정하고 이런 거라 생각했어요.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을 향한 첫 마음, 첫 예배, 첫사랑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저희가 더 많이 묵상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첫 예배, 첫사랑이 아니라 가인의 첫사랑, 첫살인이었어요. 여러분, 예배에 실패한 자가 살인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나의 삶을 실패한 자가 살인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인류 역사의 첫 살인입니다. 가인은 자신의 제사가 거절되었다는 것을 알고 몹시 분노합니다. 그 분노를 하나님이 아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분노를 가라앉히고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오 절 이후에 나와요. 그런데 가인이 그러지 않아요. 자신의 분노를 다스리지 못했다가 아니라 다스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동생 아벨을 불러 들판으로 불러내어서 돌로 쳐 죽입니다. 죽을 때까지 쳐내렸어요. 돌로. 예. 그 분노는 아벨을 향한 것이 아니었어요. 어? 나의 예배는 받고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네? 어, 얘만 없으면 나의 예배를 받겠다. 이게 아니었어요. 가인의 분노는 하나님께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그 창조물을 내가 심판하기 시작한 거예요. 나의 분노를, 나의 감정을 참지 못했던 것이죠. 가인은 하나님을 모욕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치 너가 감히 내 것을 받지 않아? 네가 내 걸 거부해? 라는 그런 반응으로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첫 예배가 거절당하자 그는 인류 역사상의 첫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 예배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본인이었던 거예요. 네가 내 예배를 거절해? 네가 나의 거를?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런 마음 없습니까? 여러분, 오늘 예배 가운데 이 자리에 나오실 때 예배 주인이 하나님 맞으십니까? 하나님 영광 돌리기 위해 오셨습니까? 여러분, 혹시 예배 드리면서 아, 예배 별로 감동이 없어, 은혜가 없어, 혹시 여러분들이 판단할 때 있지 않으십니까? 이 예배 찬양이 어떻네, 이 예배 설교가 어떻네, 아, 저 목사님이 어떻네, 내가 앉아서 이 예배를 심판하고 재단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거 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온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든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영광 돌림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거예요. 예배의 주인이 바뀌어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아벨은 자신의 인생에 하나님의 것이라 여겼기에 그의 삶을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거룩한 인생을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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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갔습니다. 가인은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 나이기에 내가 살고 싶은 인생을 살았어요. 분노하는 대로, 시기하는 대로, 질투하는 대로, 살인하는 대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나의 제사를 받지 않은 하나님을 모욕한 인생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아름답게 드려져야 될 첫 예배가 실패하자 인류 역사상 가장 비참하고 잔인한 첫 살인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린 첫 예배, 첫사랑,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뭐 중학교 때 수련회 가가지고 하나님 만난 이야기. 네. 오늘 어쩌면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렸던 그 첫 예배가 회복되는 마음으로 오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과 첫사랑이 회복되기를 원해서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때 첫사랑과 첫 예배를 기억하고 그리워하는 인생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 가운데 새로운 인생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 하루에, 새로운 하루에 첫 것을 주님께 드리는 인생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내일 시작하는 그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예전에 중학교 때 만났던 그 하나님 말고요. 내일 내가 만날 하나님, 내가 내일 가장 첫 것을 드려야 되는 그 하나님, 여러분들 무엇을 드리겠습니까? 무엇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겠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생을 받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매일의 첫 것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첫 마음을, 내일의 첫 마음을 다른 것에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의 하루의 첫 시간을 다른 것에 주지 않고 다른 것에 낭비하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예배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고 난 후에 이 가인과 아벨이 처음으로 하나님께 들고 나왔던 그 소산을 들고 나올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와 연합하고 원하셨을까요? 여러분, 내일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마음을 받기 원하십니다. 하나님 내일도 우리와 연합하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내일 매일매일마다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내일도 우리의 첫 것으로 나의 첫 예배를, 나의 첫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마음으로 함께 주님께 고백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나의 마음.
나의 맘 받으소서.